얼마 전에 보겸스에서 제가 가진 이제 자전거 그리고 구매한 볼펜 한 80여 자루를 이제 나눔 발표를 이제 하고 이제 보내드리면서 이제 그 받으시는 가족분들에게 전화를 이제 드렸습니다. 이제 그런데 거기서 이제 볼펜을 이제 받으시는 분이었는데, 이거를 전화로 막 이제 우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이폰으로 이제 주면 안 되냐고. 그 순간 이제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이제 좀 잘못했구나. 이제 너무 이제 죄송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부족해가지고 이제 아이폰을 이제 더 많이 못 나눠드리고 이제 더 많이 못 드려서, 예, 정말 죄송합니다. 여기 있는 아이폰 34대는 그 유튜브 수익 그리고 연말 페스티벌 계약금 전부 다 쏟아서 이제 산 거였는데, 정말 이제 너무 죄송하게도 이제 제가 이제 돈을 더 못 구해서 더 못 드렸습니다. 아직 부족은 하지만 제가 이제 일하기로 한 곳에서 일거리를 이제 더 받아가지고 부족하지만 더 준비했습니다. 처음부터 더 준비하지 못해서 이제 죄송합니다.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모든 것들이 제게 아닙니다. 앞으로도 계속 저한테 이제 수익이 들어오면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폰 나눔 당첨은 또 커뮤니티 글 하나 팔 테니까 거기다가 이제 댓글에다 이메일 쓰시고 댓글 남겨주시면, 근데 지금 지메일이나 네이버를 그냥 영어 그대로 쓰면은 지워지더라고요. 일정 확률로 지워지는 것 같은데 그냥 지메일, 뭐 네이버, 뭐 네이버, 뭐 아니면 지메일 뭐 이런 식으로 한글로만 써주셔도 돼요. 뭐 지메일이면 지메일, 뭐 네이버면 네이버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메일도 보내니까요. 그리고 이제 늘상 있을 거니까 이런 나눔들이 더 많이 있을 거니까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.